문화도시 부평과 부개도서관이 주관하는 온라인 뮤직 토크쇼 뮤직톡톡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음악평론가 정민재입니다. 저희 뮤직톡톡은 음악계 현장 전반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을 모셔서 음악과 함께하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는 방송입니다. 저희가 듣고 있는 음악의 대부분은 제작자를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물론 직접 곡을 쓰고 유통과 모든 제작 과정 전반을 직접 하는 아티스트도 있긴 하지만 극히 드물죠. 그만큼 음악에서 제작자의 역할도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이 제작자는 어떤 일을 하는 분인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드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렉트로닉 락 밴드 비트버거의 멤버이자 V엔터테인먼트를 운영하고 계신 주성민 대표님을 모시고 제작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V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가수 겸, 가수인가요? 네, 가수 겸 제작자 주성민이라고 하고요. 별명은 또 주성치라고 이쪽 업계에서는 이렇게 불려지고 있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녹화 시작하기 전에도 얘기를 잠깐 했지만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오신 분들마다 다들 힘들다 얘기를 하셨는데 굉장히 상황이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죽을 것 같아요. 사실 이쪽 뭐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뭐 이쪽에 업계 전체 뭐 메이저라든지 인디 회사들의 사실 큰 수입원이었던 이제 뭐 공연이라든지 행사 이게 거의 제로가 되어 버리다 보니까 작년 대비 매출이 90% 싹 내려앉는 그런 아주 심각한 상태고요.
네, 공연. 그렇죠.
뭐 다들 뭐 어떤 회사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서 뭐 주저앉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 뭔가 새로운 뭔가를 위해서 지금 준비도 많이 하고 있고 음원을 계속 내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결국에는 매우 힘든 상태라고 지금.
그렇죠. 힘드실 거라고 당연히 생각은 했지만 와, 이렇게 수치까지 들어버리니까 너무 체감이 되는데요.
네. 네. 사실 뭐 저희 회사만 해도 뭐 저희 뭐 방송이나 뭐 이런 온라인 쪽도 프로모션을 하는 회사지만 가장 또 아티스트한테 중요한 건 이제 현장에서 직접 팬들하고 소통하고 그리고 자기 음악을 직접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뭐 공연이나 페스티벌 같은 무대가 매우 중요한 이제 프로모션의 또 한 부분을 차지했었는데, 올해 2월부터 예정돼 있던, 보통 이제 작년에 이제 그런 행사들이 다 준비가 이렇게 계약도 되고 준비되는 상황에서 2월부터 준비됐던 행사들이 3월 연기되고 4월 연기되다가 사라져버리고, 그거의 연속이 지금 이제 10월 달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까지 온 상태인 거죠. 예.
정말 유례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참,
이거 뭐 회사도 회사지만 가수분들도 수입이 좀 많이 사라져 버리는 상황이 되니 매우 심각한 <laughs> 상황입니다.
네. 정말 이 상황이 좀 빨리 좋아져야 저희가 또 으쌰으쌰 힘내가지고 할 수 있을 텐데 얼른 좀 상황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본격적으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알고 있기로, 그리고 또 많은 분들 알고 계신 것처럼 밴드 스키조로 활동을 시작하셨어요.
네.
이 스키조라는 밴드, 인디 음악 좋아하셨던 분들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어떻게 기억하고 계세요?
스키조는 사실 제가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하게 된 또 프로 팀이고요.
네.
원래 그 전에 군대 가기 전에도 이제 집시라는 지방 로컬 밴드를 좀 했었어요.
네네. 네.
그래서 뭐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밴드를 해서 고3 때 그 집시라는 밴드를 결성해서 뭐 블랙 신드롬 선배님들이시죠. 뭐 부활, 뭐 크래쉬, 뭐 블랙홀, 뭐 이런 유명한 선배님들의 이제 지방 록 투어 서포트 밴드를 하게 되다가 군대 제대하고 나서 이제 스키조를 결성하게 돼서 서울에서 활동을 하게 됐는데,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제 이름이 들어간 앨범을 발매한 팀이었고요, 스키조가.
네. 네.
그 다음엔 이제 뭐 처음으로 방송을 하게 됐고, 처음으로 페스티벌도 나가게 됐고, 저한테는 음악 인생에서는 첫 경험을 만들어준 아주 고마운 시절을 만들게 해준 이제 밴드라고 저는 기억에 지금 남아 있습니다.
<laughs> 특별하게 기억하시네요.
그렇죠. 아직 뭐 이 팀이 해체 상태는 아니거든요.
네네.
2012년도 마지막 활동을 하고 이제 제가 탈퇴를 했어요.
네. 그렇죠.
<laughs> 오래 하다 보면 또 이제 멤버들끼리 뭐 소원해지는 관계도 있고, 근데 언젠가는 다시 이렇게 멤버들이 모여서 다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아직 해체는 안 한 밴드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네. 네네. 잠시 쉬고 있는.
쉬고 있죠.
<laughs> 네네.
아주 쉬고 있죠.
자, 그러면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어쨌든 밴드 생활을 하셨고, 스키조도 하셨고, 오랫동안 뮤지션으로 쭉 활동을 하셨는데, 제작자로 일을 시작하신 건 언제였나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이게 신의 계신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제가 스키조로 활동을 하다가 그 신해철 선배님을 만나게 돼서 우연히 방송에 제가 신해철 형님의 고스티비라는 방송에 출연하게 되면서 저희가 1집 때 나왔던 회사가 이제 사라져 버렸어요.
네. 네네네.
그 사실을 알고 야, 너희들 나랑 계약하자. 방송 끝나자마자 바로 술 까시고 그렇게 되면서 신해철 선배님을 만나게 되면서 이제 계속 그 해철 형님이랑 같이 이제 앨범도 내고 활동을 했었는데 회사가 좀 해철 형 회사가 좀 이렇게 좀 힘들어졌어요.
네. 어, 네네.
근데 힘들다 보니 이제 스태프분들도 한 명씩 사라지시고
음,
그런 상황에서 아, 나까지 쓰러지면 안 되겠다. <clears throat> 제가 또 그 밴드 이 스키조의 리더기도 제일 맏형이기도 하고 리더기도 하다 보니 그래서 제가 손수 PR을 다녔죠.
네. 차려야겠다. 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페스티벌 업체라든지 아니면 친한 뭐 라디오라든지 가서 아, 저 출연 좀 시켜줬으면 합니다 하고, 이미 스키조란 밴드가 너무 왕성하게 활동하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그 때가 아마 제작자의 첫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스키조가 아까 제가 모든 걸 첫 시작을 만들어준 그 팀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 언젠가는 이제 제가 제 후배들을 위해서 또 뭔가, 이게 좀 멋있는 말이고요.
네네. 네. <laughs>
사실은 스키조를 활동하면서 제가 사실 제 목표는 다 이뤘어요. 예, 명예로운 거라 하면 이제 출연하고 싶은 방송이라든지 뭐 콘서트, 뭐 페스티벌, 뭐 여러 가지 뭐 이루고 싶은 걸 다 이뤘는데 딱 한 가지 못 이룬 게 있어요.
어, 네네. 페스티벌. 어떤 거죠?
부와 명예 중에 저희 음악이 너무 아시겠지만 좀 이제 시끄럽잖아요.
네. <laughs>
<laughs> 비주류 음악이긴 하지만 이제
완전히 대중적인 음악은 또 아니었죠.
그렇죠.
네.
예, 뭔가 섞이긴 했지만 그러다 보니 아, 이 부까지 좀 많이 벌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었는데, 언제부터 그게 이제 제가 아니고 제 후배들이 아니면 제가 담당하고 있는 아티스트 분들이 그런 부까지 같이 누렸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마인드로 이제 제작을 하게 된 거죠.
음, 아, 그럼 사실상 필요에 의해서 매니저 같은 일을 시작하면서 제작자로 자연스러운 전환이 된 거군요.
그쵸. 맞습니다. 그 와중에 팀도 해체, <laughs> 해체는 아닙니다. 네, 해체는 아니고 휴식을 갖게 됐고, 네, 그래서 좀 아까 방금 말씀드린 그런 부와 명예를 다 가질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를 한번 제작을 해본 게 이렇게 좋겠다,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된 거죠.
휴식, 잠정 휴식. 네. <laughs> 아, 네. 음. 그런 결심에서 또 제가 아까 처음에 오프닝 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분들이 제작자라는 사람이 결국 어떤 일을 하는 것인가 정확하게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뭐 일단은 제작자라면 뭐 한 뮤지션의 그 활동을 위해서 음반을 제작하고 투자하고 그 다음에 프로모션, 많은 사람한테 알리고 그리고 그들의 이제 활동이 보장될 수 있게 약속을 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뭐 예전 매니지먼트처럼 이렇게 혹시 개그 콘서트 보셨나요?
<laughs> 네네.
<laughs> 거기 보면 이제 스타가 되고 싶은 연락하세요 하면서 명함 뿌리는, 예, 그 옛날 스타일이고요.
아, 명함 뿌리는. 어,
요즘에는 그렇게 하다가 이제 사기꾼 <laughs> 소리를 사실 하지만 그 책임감이란 게 뭐 예를 들면 사실 계약이란 걸 하잖아요. 아티스트. 사실 저도 아티스트 뮤지션 출신이지만 그렇다면 분명히 약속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뭐 계약만 하고 나서 하고 그냥 음원 하나 딱 내주고 아무것도 안 한다? 그게 바로 사기꾼이 아니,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그렇죠. 네. 아니, 상관없죠.
사기꾼. <laughs> 하지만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서 그 제가 맡은 뮤지션의 활동을 보장해주기 위해서 365일 24시간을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또 거대 회사 같은 경우는 뭐 분업화가 돼 있겠지만 그래도 책임자는 그 약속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고달픈, <laughs> 어떻게 보면 고달픈, 뭐 아무도 모르는 TV의 뒤편에 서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단순히 음반만 제작한다 이게 아니고 음반도 당연히 제작하고 그 아티스트의 모든 활동을 서포트하고 케어하고 한다는 얘기시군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어떤 아티스트들이 있었나요?
일단은 스키조부터 시작이 되고요.
그렇죠. 네.
그 다음에 뭐 네바다 51이라는 예전에 활동을 왕성하게 하던 밴드가 있었어요.
네네.
그 밴드들의 이제 프로모션, 공연 프로모션을 제가 맡아서 좀 하다가 직접적으로 투자를 해서 이제 제작을 한 팀은 이제 리플렉스라는 밴드가 있었습니다.
음. 네.
지금은 아쉽게도 이제 해체하고, 예, 아, 돈 많이 썼는데.
그렇죠. 아, 저도 음악 참 좋아했는데. <laughs>
<laughs> 하여튼 그 밴드를 제작하고 그 이후로는 가수 이상은 선배님도 이제 제가 맡아서 프로모션을 한 적이 있었고요.
네. 음.
그리고 뭐 고등래퍼 출신의 이제 근수라는 친구하고 지금 제가 이 친구들의 데뷔부터 지금까지 맡아오고 있는 또 친구들이 이제 슈퍼스타 K7 출신의 이제 마틴 스미스라는 그 동생들을 제가 또 책임지고 <laughs> 네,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멋있는 분들이죠. 네. 팝.
아, 중간에 한 개 빠졌네요.
네.
비트버거.
비트버거.
<laughs> 비트버거도 이것도 약간 다른 개념인데 이제 음반은 SM 엔터테인먼트에서 나오는데 이런 뭐 페스티벌이나 이들의 모든 프로모션은 이제 제가 맡아서 했었거든요. 약간 이렇게 협업 같은 느낌으로. 예.
저는 비트버거가 궁금하더라고요.
네.
사실 비트버거에 심재원 씨 계시고 황상훈 씨도 그쵸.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선생님 계시고 하는데 이 팀에 뭐 음악이 나온다거나 페스티벌을 한다거나 이러면은 SM 쪽에서 뭔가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우리 V엔터에서도 뭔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 팀의 <laughs> 정체가 어떻게 되는 건가 했거든요.
예. 네네.
비트버거도 한번 직접 소개를 해주세요.
아, 비트버거는 이제 일렉트로닉 뮤직을 베이스로 둔 그룹인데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음악만 하는 게 아니고 사실 저희 이 비트버거 팀 리더는 또 심재원 님이세요.
네네.
아, 님이라고 해야지. <laughs> 재원이세요.
<laughs> 네네.
네, 심재원 씨인데 이 친구가 원래 또 퍼포먼스 SM 디렉터로 유명하신 분이라서 황상훈 씨도 그렇고 약간 크리에이티브 그룹이라고, 그러니까 약간 다양한 아티스트들과 협업해서 뭐 영상 결과물이든 이런 안무 퍼포먼스적인 결과물이든 또 저는 음악적인 이제 그거를 같이 저희 또 팀 멤버들이 또 있어서 하는 약간 복합 크리에이티브 그룹 뭐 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댄서. 네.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 이 비트버거의 데뷔에도 제가 관여를 하게 된 게 심재원 씨가 원래는 블랙비트라는 이제 SM 아티스트로 활동을 하다가 잠시 쉬는 기간에 디제잉을 하는 거를 제가 알게 돼가지고 첫 공식 DJ 무대를 제가 데뷔시켜주면서 클럽에서, 네, 나쁜 클럽은 아니고요.
네네. 그렇죠.
네, 하여튼 클럽에서 데뷔시켜주면서 비트버거란 팀 이름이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활동이 시작됩니다.
아, 네네.
비트버거의 첫 페스티벌이라든지 첫 해외 투어도 이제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냈는데, 제가 잘났다는 게 아니고 모든 거는 저도 노력을 해야 되지만 아티스트 뮤지션 분들이 잘 따라와 주셔야 되고 능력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뭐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네.
지금은 또 비트버거도 있지만은 마틴 스미스가 있어요.
네네.
마틴 스미스 듀오, 팝 듀오인데, 저도 잘 알고 있지만은 마틴 스미스는 또 어떤 팀인지 한번 직접 힘줘서 소개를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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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힘.
<laughs>
일단, 마틴 스미스는 이제 두 명의 싱어송라이터로 이루어진 이제 팝 듀오고요.
네.
어떻게 보면 약간 뭐 가요지만 팝적인 느낌을 많이 이제 섞어서 자신들만의 음악을 지금 계속 창조하고 있는 그런 뮤지션들이고, 2015년도 슈퍼스타 K7에 나왔다가 이제 top 5 그 수십만 명의 참가자 중에 top 5에 오르면서 사실 저도 그때 처음 알았거든요.
네. 어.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리플렉스가 거의 출전을 해가지고 리플렉스는 이제 슈퍼 위크에 많이 올라가다 떨어졌는데 <laughs> 마틴 스미스를 계속 제가 주목해서 봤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네. 음,
근데 전 외국에서 온 아티스트 발음도 너무 좋고 너무 팝적이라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발탁을 하셨군요.
같이 얘기를 하다가 됐는데 아주 뭐 음악이면 음악 또 예능적인 부분도 아주 재능이 상당히 많은 그런 싱어송라이터 팝 듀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뭐 현재도 뭐 라디오 방송이라든지 여러 가지 공연, 뭐 사실 뭐 페스티벌은 못하는 상황이지만 뭐 온택트 공연 같은 곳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아, 지금 마틴 스미스가 있고 또 여러 가수들 함께 하셨는데, 아티스트를 케어할 때 또 음반을 제작할 때 좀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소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아이돌 시스템이 아닌 아이돌 같은 경우는 이제 1부터 10까지
네.
뭐 거의 회사에서 예, 그렇죠.
트레이닝도 하고, 예.
트레이닝도 하고 만들어주는 뭐 단계가 있다 하면 이쪽 뮤지션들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뮤지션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태어나서부터 창작자이거든요.
그렇죠. 네.
자기의 음악에 대한 뭐 프라이드도 있고 심지어 비주얼까지도 자기들이 원하는 색깔들이 있어요.
음,
그거를 뭐 강제로 이건 대중성이 없으니까 이쪽으로 가, 이렇게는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렇게 하려면 이쪽 일을 하면 안 되죠.
그렇죠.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건 아닌데 계속 놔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더 좋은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 더 좋을 텐데, 이런 약간 소통?
네.
커뮤니케이션을 가장 잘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음, 조율을 해야 되는 거군요, 결국은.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제가 지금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낯설지가 않은 게 신해철 형님 방식이 좀 그런 방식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스키조의 음악은 스키조가 만드는 게 100%예요.
네.
하지만 해철 형은 저희 프로듀서로서 여기에 뭐 이런 소스, 뭐 여기 이렇게 한번 만져볼까?
음.
장난감 다루시 음악, 저희 음악을 막 만져요. 근데 결국에는 스키조 음악 그대로 있는 건데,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성형외과로 치면 이제 전신 성형이 아니고 부분 성형?
쁘띠 같은 거군요.
아우, 예.
<laughs>
<laughs> 아니면 약간 그런 약간 시술 정도 이렇게 미용 쪽으로 그런 식으로 100% 바뀌는 게 아니고 그들의 그 감성을 살려주면서 좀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그런 약간 양념들을 계속 부어주시는 그게 몸에 배어서 저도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 음,
뭐 어떤 부분이든 뭐 아티스트의 음악은 살려야 되고, 그 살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양념을 이제 뿌려주고 싶은데 제 마음대로 뿌릴 수 있는 건 아니죠.
그쵸.
창작은 그들이 했으니까.
네.
그러면 저는 이제 그들과 소통을 해서 아, 여기 좀 더 뿌렸으면 좋겠는데, 아, 이렇게 제안을 계속하는 소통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 저희 쪽은.
음,
네.
그렇네요. 그러면은 제작자로서 일을 하시면서 뿌듯한 순간이 있다면 언제일까요?
아, 모든 사람들은 꿈이 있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 그들도 뭐 음악을 시작했으면 어디까지는 꼭 해보고 싶다라는, 예를 들면 엄청 유명한 방송에 꼭, 저기는 우리 꿈의 무대예요. 나가고 싶어요.
네네네.
페스티벌도 나가고 싶어요.
뭐 스케치북 나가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죠.
그렇죠.
<laughs>
<laughs> 그러면 딱 그런 순간들, 그런 꿈이 있는데 그 꿈의 일부분이 하나하나씩 해결이 되고 결국에 목표했던 모든 그 꿈을 이뤘을 때, 그때 가장 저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사실 힘든 부분이거든요.
네.
이 치열한 경쟁, 그리고 사실 음악만 좋다고 나갈 수 있는 건 또 아니고, 페스티벌이든 또 그러면 회사에서 뭐 열심히 알려준다고 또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런 다 같이 노력을 해서 그들의 꿈이 하나하나 이루어졌을 때 가장 행복했었고요. 마틴 스미스 같은 경우는 한 가지 꿈은 제가 못 이루어줬어요.
어떤 거죠?
그래미 시상식에서 <laughs> BTS도 아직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미에 꼭 올라가고 싶다. 빌보드 차트.
아,
그건 못 해줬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또 열심히 하다 보면 또 그런 날이 오기도 하겠죠.
사실 예전에 빌보드 제가 알기로는 보아 씨가 처음으로, 대한민국에서는 처음으로 올라갔다고 알고 있고, 그 다음이 이제 싸이 씨.
맞아요. 네. 맞아요. 원더걸스 중간에 있었고.
아, 원더걸스도 있었구나.
네네.
아, 그쵸. 그 지금은 이제 BTS가.
네네.
그리고 제가 어제 봤는데, 어젠가?
슈퍼엠.
블랙핑크도 올라왔다고.
블랙핑크도 올라갔고, 슈퍼엠도 올라갔고.
그죠? 아, 슈퍼엠도 올라왔나요?
네네.
뭐 케이팝 차트.
요즘엔 케이팝이 많이 올라가죠.
<laughs> 이렇게 되다 보니, 아, 뭐 이쪽 장르 사람들도 분명히 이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다.
네.
대한민국 아티스트들은 뭐 케이팝이든 인디든 뭐 다른 장르든 분명 방법이 있다. 그리고 저는 방법을 알고 있다.
음.
왠지 갑자기 사기꾼 명함을 뿌려야 그런 농담이고요.
<laughs>
근데 그런 방법들을 이제 좀 저도 이제 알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하지만 그 빌보드 해외 차트에 오르려면, 어필이 되려면, 글로벌하게 어필이 되려면 사실 인디 쪽에서는 한 번도 없었거든요.
한 번도 없었죠.
건국 이래 한 번도 없었어요.
네. <laughs>
케이팝 말고 다른 장르가 그런 뭐 예를 들어 뭐 빌보드든 이런 글로벌 차트에 올라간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맞아요. 없어요.
이유는 뭘까요?
방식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좋은 음악을 알리는 방식을 이제는 글로벌하게 바꿔야 된다고 생각해요. 뭐 그게 온라인이 될 수도 있고 요즘 뭐 틱톡이든 뭐 있지만 그런 거를 잘 활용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파트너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분명히 BTS 다음에 인디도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맞아요. 그 중심에서 우리 V 엔터테인먼트가 또 약진하는 거군요.
그랬으면 너무 좋겠네요.
<laughs>
좀 다 연합이 돼야 되지 않을까.
그렇죠.
규모를 좀 키워서.
네. <laughs>
하지만 기회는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하지만 저는 약간 방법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말이 거짓말 아니고, 하지만 그 방법이 진짜 힘든 방법인데, 뭐 사재기 한다는 말은 아니고요.
아, 네네.
그냥 그 방법이 진짜 뮤지션 분들도 바뀌어야 돼요.
<laughs>
진짜 많이 바뀌어야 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그 꿈까지 이룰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또 열심히 해야겠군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면에 또 제작자로서 일을 하시면서 약간 고충, 말 못할 어려움. <laughs>
이 자금력이 이런 메이저 회사에 비해서는 턱없이 부족하죠.
네. 어렵죠.
뭐 사실 어떻게 보면 가수 개인의 창작이 아니고 같이 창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회사 이름도 있고 자존심이 있잖아요. 이 금액이 없다고 하더라도 퀄리티는 좋았으면 좋겠고 더 많이 알렸으면 좋겠고, 하지만 이 돈으로 또 되는 게 이 엔터테인먼트 사업이 아니거든요.
네.
돈으로 됐으면 지금 다 성공해서 다 빌보드에서 와 하고 있죠.
그렇죠. 어떻게든 막 끌어 모아서 하면은.
뭐 큰 기업들도 뭐 돈으로만 하다가 없어진 케이스도 상당히 많고.
네.
그래서 뭐 일단 자금력이 풍족하면 좋겠지만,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지금까지 뭐 아까 리플렉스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회사를 아티스트의 제작에 참여해 주신 스태프분들은 다 메이저에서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제가 좀 <laughs> 빌어가지고 좀 <laughs> 뭐 영상이든 뭐 비주얼이든 이제 앨범 데뷔했을 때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셔서 또 좀 퀄리티는 그래도 잘 나온 것 같은데, 아무래도 많으면 좋겠죠.
네.
예, 자금력이 많으면 좋겠고, 돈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좀 버티는 힘도 필요하고 한번 했다가 안 됐을 수도 있는 부분이 이런 요거와 <laughs> 그 다음은 이제 커뮤니케이션이 진짜 힘들죠.
맞아요.
사실 저는 약간 장점이 제가 그래도 뮤지션 출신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뭘 원하는지를 캐치가 엄청 빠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뭐 지금 입장은 저는 이제 제작자이지 지금 뮤지션이 아니고, 아까 그런 스키조나 이런 비트버거는 제외하고 저는 제작자로만 이제 대화를 해야 되니까 내가 뮤지션인데 말이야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안 되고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소통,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아티스트를 진짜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유도하고 싶은데 그게 또 아니 이렇게 피부에 안 와닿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좀 이해시키고, 아마 그 아티스트가 가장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회사 사람들일 거예요. 뭐 외부에서 듣는 조언도 있겠지만 그런 회사 사람들이 아티스트가 잘 돼야지 회사도 잘 되는 거죠.
네.
그런 부분에 대한 소통이 아무래도 뭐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뭐 기획사 분들이 다 똑같을 거예요. 그런 소통이 가장, 소통의 방법? 뭐 이런 게 가장 애로사항이 있겠죠.
소통이 가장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가장 어렵기도 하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쵸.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제작자로서 갖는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지금 코로나19가 빨리 종식이 됐으면 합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게 일단 제일 큰 꿈이에요.
네.
이게 뭐 이게 사라져야지 뭘 할 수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왜냐면 지금 뭐 여러 뭐 지원도 많이 나오고 하지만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지원이 될 수가 없는 지금 엄청난 상황이거든요.
네. 다 충족이 되지 않죠. 네.
그래서 코로나가 어떻게든 뭐 자연적으로 없어지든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가능할까요?
좀 빨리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없어진다면 앞으로도 좋은 뮤지션들을 발굴해서 그들의 음악이 만약 뭐 예를 들어 한 5년에 걸려서 빛을 볼 것을 좀 빨리 땡겨서 여러 가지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좀 더 빨리 빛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laughs>
네, 그런 아티스트 분들을 많이 만나서 제 인생을, 남은 인생을 좀 바치고 싶고요. 그래서 좀 더 아까 말씀드린 뭐 마틴 스미스의 꿈인 그래미, 빌보드까지 가는 아직 대한민국에서 아무도 못했던 글로벌 차트에 진입하는 그런 뮤지션들을 제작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중요한 얘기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좀 오래 살고 싶어요.
<laughs> 네, 오래오래 활동하시면서 좋은 음악 많이 만들어주시고 아티스트들의 꿈과 제작자의 꿈을 함께 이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문화도시 부평과 부개도서관이 주관하는 온라인 뮤직 토크쇼 뮤직톡톡, 오늘은 제작자 주성민님을 모시고 음반 제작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아마 새롭게 알아가시는 부분이 많이 있었을 것 같은데 저도 참 유익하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어느덧 저희 뮤직톡톡도 이제 마지막 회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도 아주 재미있는 분과 또 풍성한 이야기 나눌 예정이니까요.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